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자, 아케이드 아레나 가장 좋은 덱은 사실 실론나이트를 중심으로 한 라떼 한방 덱이 제가 볼 때는 무지성으로 쓰기에는 가장 좋습니다. 자, 하지만 현실적으로 저스펙, 무과금, 초보자, 복귀 유저, 자, 이런 분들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수호성전, 길드 토벌전도 해야 되고 아레나 덱도 키워야 되는데 아케이드 에픽 때문에 쓸데없는 실론나이트 키우기에는 애매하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실용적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승률 좋은 조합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법사탕 기존에 여러분들이 쓰지 않는 쿠키들로 구성했을 때 승률 좋은 걸 꾸릴 때는 현 시점에서 그래도 동백꽃맛 쿠키 쓰시는 게 그래도 승률은 좋습니다. 왜냐하면 동백꽃맛 쿠키의 스킬 능력 중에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 쿠키 둘의 버프 제거 이 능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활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동백꽃을 쓰신다면 여러분들이 아몬드를 써주시거나 또는 반대로 피해 감소를 최대한 높게 하고 토핑을 올쿨로 세팅하시거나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서 세팅은 해주시면 돼요. 자, 의적 같은 경우에는 비스킷을 올쿨로 세팅을 해주시거나 또는 토핑을 올쿨로 세팅하고 비스킷을 피감으로 세팅을 해주시거나 상황에 맞게 둘 중 하나를 쿨 세팅으로 해주시고 피감을 많이 해주시거나 그렇게 해주시고요. 극단적으로 저는 쿨을 최대한 많이 세팅을 해줬습니다. 자, 휘낭시에 같은 경우에는 피감을 최대한 많이 해줘서 버티게끔 해줬고요. 자, 블랙레이즌은 애플젤리로 세팅을 해줬는데 굳이 블랙레이즌 자리에 여러분들이 올 수 있는 다른 에픽 쿠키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산호초를 키워서 산호초를 넣어봤는데 산호초는 사실 너무 몸이 약합니다.
달빛이 더욱 반짝여요.
그래서 산호초는 정말 비추하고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점은 이게 에픽 대항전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에픽들은 몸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쉽게 잘 죽습니다. 최대한 몸을 단단하게 해주는 게 이 스펙 낮은 구간에서는 더 승률이 좋아요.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크렘 자체도 상당히 좋습니다. 크렘 같은 경우에는 라즈베리 토핑을 주시면 되고요. 비스킷은 지금 저는 공격 속도로 해놨는데 피해 감소 무시로 주는 게 저는 더 승률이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로는 블랙레이즈는 제가 왜 여기다 껴놨냐면 어둠 덱을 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법사탕이 있는 분들을 한해서 추천드렸던 거고, 블랙레이즈 없는 분들은 기본적으로는 가장 무난하게 저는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사실 단체행동은 익숙하지 않아.
민트초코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자, 이제 또 다른 방식으로는 동백이 없는 분들은 스타더스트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타더스트가 들어가는 순간 치명타 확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산호초가 들어가는 게 좋고요. 개인적으로 이 캡틴 캐비어를 쓴다 그렇다고 한다면 크렘하고는 같이 겹치게 사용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캡틴 캐비어가 들어가는 순간 크렘을 빼시고 바스크 치즈를 넣고 맨 뒤에는 산호초를 넣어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최대한 마법사탕은 빼려고 해도 여러분들이 캡틴 캐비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키워놓으면 주로 비스트레이드나 각종 이벤트 보스에서는 쓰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1강까지는 여러분들이 키워놓으면 좋으니까 마법사탕은 키워놓으시고요. 일반적으로 캡틴 캐비어는 올 라즈베리 토핑에다가 피해 감소 무시 그렇게 세팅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스타더스트는 쓰실 때 일반적으로 애플젤리 세팅에다가 피해 감소나 쿨 타임 옵션 넣어서 써주시면 되고요. 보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상대방에 따라서 상성이 다르고 유리한 보물 세팅이 달라서 뭐 이거다 이게 정답이다 라고 말은 안 했는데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 또는 유리병 깃털 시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티어가 낮은 곳에서는 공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무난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공통 전방 세팅은 휘낭시에 의적 세팅인데, 휘낭시에는 그냥 쓰지는 절대 마시고 마법사탕은 반드시 1강 이상, 그리고 남들보다 좀 더 유리하게 제가 무과금 계정으로 테스트해봤을 때는 유리한 세팅은 동백꽃으로 가는 게 좀 더 유리했고요. 거기다가 좀 더 확실하게 어떤 조합이 와도 잘 이겼던 거는 크렘에다가 마지막 한 자리에는 힐러보다는 딜러 쪽을 넣는 게 승률이 저는 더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블랙레이즌을 넣었는데, 제가 추천드린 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캡틴 캐비어 키웠으면은 캡틴 캐비어나 아니면 이번에 출시된 초코 드리즐 또는 뭐 여러분들이 산호초를 단단하게 세팅 가능하다 그러면 뭐 산호초 써도 되고요. 자신있게 좀 세팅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쿠키 여기 한 자리에 넣어서 세팅하시면 승률 좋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 스펙으로도 아케이드 아레나에서 상위 티어까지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상점에 특히나 제가 추천하는 거는 빛도우 구매하셔서 비스킷짝 하시고 토벌이나 아레나 spec up 하시길 바랍니다. 자, 실제로 아케이드 아레나 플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레이즌이나 자, 이렇게 상대방도 공속deck으로 갈 경우에는 저도 보물을 망토, 민트초코로 넣어서 가고요. 자, 보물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시계 보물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계를 넣어서 갑니다.
빛이 인도하실, 빛이 인도하실.
빠르게
자, 요런 식으로 빠르게 녹이는 그림으로 끝내주시면 된다.
빠르게 관객들의 박수 소리가.
네, 상대방의 스펙 자체도 저보다 훨씬 더 높지만 동백꽃이나 쿠키 구성만으로도 유리하게 승리할 수가 있다. 자, 티켓이 부족하다 그런 분들은 아케이드 상점에 티켓이 있고, 그리고 무료로 광고 보면은 티켓 충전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특별 토핑도 반드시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번에 새롭게 제가 유튜브에도 업로드 했지만 아라모드맛 쿠키가 토벌에 필수로 쓰이기 때문에 특별 토핑으로 토벌도 맞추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전광판으로 초코드리즐 쿠키 영혼석 얻어서 성장 이벤트도 받으시면 아라모드맛 쿠키 성장 이벤트 보상 받는 것처럼 최대 5성까지 승급 보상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티켓 충전 시간 자체가 정말 길기 때문에 이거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시즌 보상 잘 받을 수 있거든요. 앞으로도 제가 조합 연구해서 꾸준히 올릴 테니까 참고해서 쭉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또 댓글에 남겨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